저자에게 책 추천을 묻는 건 아니라고 그러죠. <laughs> 네, 반갑습니다. 책을 읽다가 책을 쓰고 책을 쓰고 나니까 인생을 다시 쓰게 된 김기현 목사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책으로 삶을 사는데요. 크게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로고스교회 담임 목사로서 성경을 읽는 공동체를 이제 꿈꾸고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좋은 책을 읽고 글을 쓰는 로고스 서원 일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책 쓰는 목사로서 또 하나님과 교회와 이웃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된 김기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팔십 년대 학생운동하면서 깨달았던 건데, 그러니까 내가 팔십칠 년 때 이제 학생이 있었어요. 팔십칠 년 그 집회할 때.
네.
그러다가 이제 팔십팔 년 되니까 이제 사 학년이 됐고, 사 학년이 되니까 이제 진로 때문에 이제 학생회에 좀 뜸하게 됐고, 도서관에서 이제 취업을 할 거냐, 학생운동을 할 거냐, 예전처럼 신학교 간다고 했던 게 있으니까 신학교 갈까 고민하던 중이었는데, 그걸 보면서 내가 내린 결론이 뭐냐면 막시즘과 기독교의 차이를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막시즘은 갈등의 정치학이라고 그래요.
음, 아,
그리고 분노의 정치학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갈등의 정치학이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피티와 비지, 그러니까 프롤레타리아와 부르주아를 이분법적으로 분리시켜 놓고, 그러니까 아와 피와 적과 동지를 분명하게 이제 구분해 놓은 다음에 적을 타도하자 그러는 거고, 그러려면은 이제 빼앗긴 자에 갖고 있는 분노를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그 분노를 끌어올리고 적을 타도하는 그런 방식으로 세상을 바꾸는 것이 막시즘의 기본적인 세계관이거든요. 자꾸 이게 뭐 신이냐 없느냐 이런 문제들 갖고 이제 얘기하는데, 오히려 나는 그게 더 중요한 세계관이라고 봐요. 근데 이제 내가 내린 결론이 뭐냐면, 과연 그러면 세상이 바뀔까? 그런 분노와 갈등으로 세상이 바뀔까? 첫째, 변하는 건 맞다. 잘못된 것을 고치는 힘은 있는 건 인정한다. 그러나 더 좋은 선한 세상 만드는 건 아닐 거다. 왜냐하면 분노는 분노를 낳고 갈등은 갈등을 낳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고린도후서 오 장을 보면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불렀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근데 그 그리스도의 사신이었다는 말의 전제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아무 죄 없는데 죄 있는 자를 대신하여 죽으셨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죄 없는 자가 죄 있는 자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화해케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전두환 이순자 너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저놈 죽여. 그것이 세상을 바꾸는 한편으로 이제 도덕적 그리고 정치적, 사법적 정의를 실현해야죠. 그렇지만 화해와 구원과 용서는 일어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는 뭐냐면 갈등과 분노가 아니라 화해와 용서의 정책을 추구해요. 그러니까 화해가 목적이고 그 화해에 가기 위한 길이 용서였던 거예요. 원수였던 너희를 용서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문 것처럼, 그래서 그 분노가 아닌 용서함으로 화해에 이르게 되는. 근데 이것이 전제가 뭐냐면 막시즘적인 그 분노와 갈등을 악한 걸로 나쁜 걸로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분, 화해와 용서가 미량에 나오는 그런 잘못된 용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궁극적으로는 화해와 용서의 정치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인간 내재적 힘이 아니라 초월에서 오는 힘. 인간에게 그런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용서받은 자가 용서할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세상을 바꾼다는 거는 초월의 힘, 종교의 힘, 신앙의 힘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상하게 초기 때 일이 잘 기억이 나요. 첫 사랑 같은 거니까. 한 분이요, 예고를 자꾸 하더라고. 글을 못 써와요. 목사님 이번에 글을 못 써왔는데 다음 주 꼭 써올게요. 뭐 그냥 뭐 그러려니 한 거죠. 뭐. 근데 이제 써왔어요, 결국은. 그리고 읽다가 막 대성통곡을 하는 바람에 끝까지 못 읽었어요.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결혼하기 전에는 좀 잘 나가던 좀 뭐 직업도 있고, 결혼하면서부터 이제 날개 없는 추락을 했다는 거죠. 보통 뭐 일반 여성들 그렇잖아요. 그런데 첫째를 놓고 이 남편이 독특한 생각을 갖고 있대요. 애는 하나만 갖자. 뭐 그냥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대요. 근데 이제 둘째를 갖게 됐는데 반대가 심한 거예요. 사실은 다 키우고 난 다음에 음. 늦게 애를 가진 거예요. 마흔이 돼서.
아,
얼마나 더 이 갈등이 있었겠어요. 어. 근데 그러면서 이제 남편에 대한 뭐 미움이라든가 뭐 분노, 또 자기 삶이 잘 안 되는 거에 대한 회한 뭐 이런 것들이 글을 쭉 쓰셨어요. 근데 정말 충격적이었던 거는 마지막 부분이었는데, 음, 마지막에 이제 이런 내용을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결국은 남편 뜻에 따르기로 하고 얘기를 하고, 아, 남편이 이게 출근을 하는데, 그러니까 둘째를 좀 안 좋아했대요, 남편이. 그러니까 첫째는 이뻐하는데, 근데 나가면서 둘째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어 주는데 눈에서 눈물이 맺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예.
그게 맨 마지막 문장이에요.
음.
근데 읽다가 막 너무 많이 울고 막 그래서 끝까지 못 읽었고, 여성분들이 또 공감 능력이 또 뛰어나잖아요.
네.
막 같이 울고 같이 욕들 하고 자기도 그렇다 그러고 막 근데 그러는데, 난 인상적인 게 마지막 문장이었거든요. 물어봤어요. 이 마지막 문장은 남편에 대한 공감과 이해의 문장이다. 맞대요.
음.
처음부터 나왔냐, 쓰다가 나왔냐니까 쓰다가 나왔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본인이 뭐라 그러냐면 쓰다가 얼마나 많이 힘들었는지 모르는데요. 쓰다가 힘들어가지고 접고 쓰다가 접고 그러다가 거의 울면서 썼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자유로워졌다는 얘기를 하고 남편을 이해하게 됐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글 쓴다는 것이 갖고 있는 치유적 힘.
음.
여기도 나왔지만 이제 글을 쓰면 자기 내 문제를 쏟아낸 거지만, 쏟아낸 걸 보면 이게 삼자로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객관화시키는 수 있는 거죠. 내 문제를 좀 객관화시켜서 거리를 두고 보는, 기독교로 보면 초월적인 관점에서 좀 볼 수 있는 시선이 되다 보니까 치유가 일어나는 거죠.
음. 네.
다들 한 얘기가 이제 엉킨 생각들이 많잖아요.
정리 안 된.
감정들이. 근데 그것들을 글로 쓰다 보면 또 글이라는 특징이 말이 돼야 되잖아요.
네.
<laughs> 말이 된다는 거는 논리적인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니까 글 쓰면서 엉킨 것들이 순서들이 있다 보니까 정리가 되고 정돈이 되니까 엉킨 감정을 정돈하게 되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네이밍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아담이 이름을 짓는 것처럼 내 감정에 적합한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내 이 복잡한 감정은 요런 단어를 써야 되고, 이 단어를 쓸 때 그 단어를 쓰면서 내 감정을 이해하거든요. 시생 가수인데 목사님인데요.
네.
공황장애가 있었대요. 처음엔 자기가 왜 이런지도 모르고 힘들었대요.
음.
그 나보고 하는 얘기가 자기가 공황장애라는 이름을 듣고 난 다음에 한결 낫더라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상황은 공황장애 상황이고 네이밍을 하는 순간 이해가 되고 좀 살 것 같더라는 거예요.
아.
그전에 왜 그런지도 모르고 아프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울 때 이 네이밍이 안 되면 어렵거든요.
음.
이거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일이구나라는 네이밍을 해주면은 이게 이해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 글쓰기가 치유한다는 것, 변화시킨다는 것은 이제 정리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네이밍이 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삼자의 관점으로 내 자신을 좀 객관화시켜서 볼 수 있게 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
음. 음.
그런 면에서 글쓰기는 삶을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걸 또 하나 추가한다면 다른 것과 달리 고된 노력이 요구가 돼요. 말하는 것과 글 쓰는 것이 갖고 있는 그 하드워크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른 것에 비해서, 그러니까 내 힘든 거를 지금 상담하면서 이제 피상담자 이렇게 뭐 남편이 이랬고 아니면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그걸 글로 쓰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하드워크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노력을 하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더 많은 치유 효과가 있다고 저는 봐요. 왜냐하면 내 책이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일단은 저희 책을 읽어주십사 하고요. 지금 생각나는 거는 부전자전 고전하고 모든 사람을 위한 성경 묵상법을 좀 권하고 싶고요. 이제 근데 두 번째 추천하고 싶은 책은 아마 우리 좋은 교사들은 다 읽었을 거예요. 뭐냐면 파커 팔머의 가르침과 배움의 영성.
어.
예. 뭐 그 책은 아마 다, 뭐 다 읽으실 것 같아요. 그 책은 정말 좋은 책이고요. 뭐 파커 팔머 다 읽으면 좋겠죠. 뭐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도 있고. 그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교육이 뭔지를, 그러니까 저는 그 책으로 교육을 좀 이해했거든요. 또 제가 알기로는 교사들을 위한 또 교사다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네.
거기 보면 교육이 뭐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교육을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공간을 만들어준 일이다.
네.
그러더라고요. 전 그 말을 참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공간을 만드는 게 뭔가? 교사는, 목사는 성경에 대해서 또 자기 분야에 대해서 영어면 영어, 수학이면 수학, 음악이면 음악을 가르쳐주는 게 교사고 교육이잖아요. 근데 그 책에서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다가 제가 로고스서원 하면서 알게 됐는데 우리 한국말로 하면 판 깔아주는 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울타리를 만들어주는 일이죠. 그래서 울타리를 만들어주고 여기서 너희들이 뛰놀도록, 외부에서 못 들어오도록 망가주고 안에서 싸우지 않고 자유롭게 놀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빠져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판을 만들어주는 일인데, 최근에 제가 하고 있는 거를 나는 모르고 했는데 그 이의영 교수님이라는 분이 플립 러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예.
거꾸로 학습법 플립 러닝이래.
아,
그래서 검색해 봤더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예배 어떻게 드리냐면요, 설교를 미리 영상으로 해서 교인들이 토요일 날 다 봐요. 주일날을 모여가지고는 그 설교 영상을 보고 나눔을 해요. 그 다음에 우리 로고스서원 글쓰기 같은 어떻게 하냐면 미리 책 읽고 글 쓴 걸 갖고 나눔을 하잖아요.
네.
두 시간 반도 모자라잖아요.
네.
그러니까 모두가 읽고 모두가 글을 써서 모두가 할 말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신앙으로 얘기한다면 교회는 할 말이 없어요. 주일 본문도 모르지.
아,
아무 읽지도 않았지. 사전 정보도 없지. 와서 일방적으로 됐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교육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학생들이 주체가 돼서 직접 읽고 생각하고 말하고 쓰든지 뭔가 행동을 하게 하고 그거를 이렇게 다 발표하든지 그냥 내 경험으로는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또 제가 그 성경 백 번 읽기 수련회를 하거든요. 그러면 요나서 이제 백 번은 못 읽고요. 네. 한 이십 번 읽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요나서 일 장을 한 다섯 번 읽고 요약하기, 다섯 번 읽고 질문을 만들어서 토론하고, 또 다섯 번 읽고 서로 느낀 점 말하고, 또 다섯 번 읽고 그걸로 기도를 글로 써서 발표하고 뭐 이런 걸 해요. 그걸 보더니 교사인 분들이 이게 교육청에서 지시 내려온 이렇게 수업을 해라 저렇게 수업해라 하는 그것이 여기에 다 있다고.
음.
아. 교육 이론을 모르고 그러는데 하여튼 내가 하는 걸 보더니 교사들이 교육청에서 <laughs> 지시 내려온 이상적인 거를 거의 그대로 하고 있다 이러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모르고 한 거예요. 그냥 책을 읽고 하다 보니까 그냥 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싶어서 한 건데 최신 교육 이론들이 뭐 맞다 이러더라고요. 가르침과 배움의 형성이 지나고 보니까 그 공간을 열어준다는 말이 이렇게 해서 맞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교인들이 나누고 글쓰기 온 멤버들이 글을 써서 나누고 나는 마음껏 글쓰기를 울타리를 쳐주고 벗어나지 않도록. 그러나 이제 중간중간 이제 또 글 쓰는 법이나 이런 거 성경에 대한 걸 얘기해주고. 근데 그런 방식이 파커 팔머의 말이 그냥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교사들도 그 책을 좀 읽어보면 좋겠다. 네.